드디어 애플펜슬 프로가 출시됐어요. 아이패드 유저라면 누구나 탐낼 만한 신기능들이 가득한데요. 전문가가 직접 써보고 달라진 점과 꼭 사야 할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기존 애플펜슬의 장점은 그대로 스퀴즈 제스처, 햅틱 피드백, 애플펜슬 찾기 같은 새로운 기능으로 창작 활동 효율성을 극대화했죠. 아이패드와의 완벽한 호환은 기본, 정밀한 필기감과 드로잉 경험까지 디자인도 더 편안하게 개선됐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애플펜슬 프로의 주요 특징과 활용법을 자세히 살펴보고 실제 사용 후기를 통해 구매 가치를 판단해 볼 거예요. 스퀴즈 제스처는 정말 신세계, 애플펜슬 찾기는 완전 꿀팁, 틸트 회전 감지는 예술 그 자체. 제가 아이패드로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서 애플펜슬 1세대부터 꾸준히 사용해왔는데요. 이번에 애플펜슬 프로 소식을 듣고 바로 구매했는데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더라고요. 틸트 및 회전 감지 기능이 특히 마음에 들어요. 펜의 기울기와 회전을 인식해서 그림 완성도가 훨씬 높아졌어요. 스퀴즈 제스처로 브러쉬 크기나 색상 변경도 빨라져서 작업 효율성도 up, delay도 거의 없어서 실제 펜으로 종이에 쓰는 느낌 그대로예요. 압력 감지 기능 덕분에 힘 조절에 따라 선 굵기도 조절할 수 있어서 훨씬 자연스럽고 정밀한 표현이 가능하죠. 다만 배터리 소모량이 조금 많은 건 아쉬워요. 완충하면 10시간 정도 쓸 수 있지만 오래 사용하려면 충전이 필수랍니다. 참고로 애플펜슬 프로는 아이패드 프로 및 에어 일부 모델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잊지 마세요. 애플펜슬 프로 드디어 나왔다. 달라진 점 꼭 사야 할 이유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좋은 상품 꾸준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